같은 대기실을 전 오죽하겠습니까? 우리 베스트 top 3 안에 들어가는 게 무려 10가지.
뭐 만드는 건데, 건이야? 응? 건이야, 뭐 만드는 거야?
장훈이의 저런 모습이 좋아. 장훈이는 조금 다소 터프할 수는 있어도 거짓말을 못해. 그래서 장훈이가 무슨 말 실수할까봐 혹은 막 그럴까봐. 왜냐면 너무 예능하는 거 초기 때 내가 본 거잖아. 다나밀녀가 그때 장훈이가 상태가 좀 안 좋았어.
자, 뒤로, 뒤로. 옳지.
여러 가지.
건이야, 자석에는 N극과 S극이 있어가지고 서로 밀어내는 그런 성질이 있어.
지금은
그래가지고 이게 만약에 잘 붙지 않으면은 그 뒤 돌려가지고 반대로 하면 붙어. 오케이?
볼 때마다 내가 너무 흐뭇해.
잘 안 붙을 때는 오케이, 뒤로. 그렇지. Oh my God. 우리 건이는 한 번만 알려주면 다 알아. 자, 안 되면은 다음, 반대로.
사실 장훈이는
그렇게 안 되면은 뒤집어. 옳지. Oh my God. 너 진짜 천재다, 건이. 진짜 잘한다, 너. 어? 건이는 말귀를 참 잘 알아듣는 것 같아. 엄마가 하는 말을 잘 알아들어. 엄마가 설명을 그렇게 잘 못하는데도 우리 건이는 잘 알아듣는 것 같아.
힘들겠다 이런 부분들이 근데 그거를 사실 뭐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.
그렇게 안 되면 뒤로, 뒤로, 오케이, 뒤로.
장훈이는 그런 아니 진짜 자기 평생 하는데 갑자기 너 그렇게 깔끔 떨지 마.
자, 안 되면 뒤로. 옳지.
너 물티슈 그렇게 많이 써.
우와.
왜 이렇게 잔소리 그만해. 왜 이렇게 까칠해. 이렇게 얘기할 수 없는 거더라고. 그냥 그런 장훈이한테 맞는 있으면 좋고 절대 장훈이 같이 막 붙지 마.
우와.
자존심 때문에. 그래서
우와.
외국인 형수 만나면 우리도 그 나라 놀러 갈 수 있지.
이것도 붙을걸?
이렇게 정색하고 얘기하면 다들 사실 무서워서라도 막 이러는데 유일하게 여기서만 장훈이가 저렇게 처참한 약간 그런 느낌이야.
이것도 붙어. <laughs>
장점이 대박입니다.
우와!
이런 게임은 아무도 모르고.
그 왜? 뭐가 있는데?
이건데 조건부 림보래요.
응?
조건 있는 거야. 이게 무슨 얘기야, 조건부가?
아니 이건 사실 수근이랑 장훈이 때문에 조건부란 얘기를 달았어요.
자, 안 되면 옳지.
아, 그렇지.
사실 그 배꼽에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5cm씩 성공하면 내려가는 거야.
어머.
근데 여기를 기준으로 하면 장훈이 너무 힘들고 수근이 너무 쉽잖아.
야, 잠깐만. 가뜩이나 작아서
<laughs> 톡톡톡 하고 다 딱딱딱딱 붙네?
수근아, 난 근데 너 진짜 팬이야.
알았어, 그럼 열심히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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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.
갑자기?
키가
좀 나이 있는데 우리 이렇게 해줘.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생활사투에 다운
반대. 안 되면 그렇지. Oh my God. 건이 짱!
자, 그러면 조건부 림보 일단 세팅해놓고.
벌레야? 엄마 봐봐. 얼굴 좀 봐봐.
난 배꼽 여기 있어.
장훈이.
배꼽이 수근이 형 목에 있어.